냥코가 출시한 지 어연 10년, 왜 대체 우리 포노스가 PVP를 추가를 안 해주는 것일까? 한번 알아보자. 이건 아마 모두가 생각한 이유지 않을까 싶다. 한번 생각해봐라. 이 개씹사기들이 PVP로 넘어온다면 냥코의 밸런스는 하고 터져버릴 것이다. 물론 이 친구들의 성능을 낮춰서 밸런스를 어느 정도 맞출 수 있겠지만, 근데 냥코의 수많은 캐릭터들을 과연 포노스가 맞출 수 있을까? 거의 불가능할 것이라 생각한다. 포노스를 까는 것이 아니라 애초에 냥코는 PvP 게임이라서 당장 PVP를 추가하기엔 많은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다. 현재의 냥코를 한번 살펴보자.
이 게임 완전 쉬워요.
알아볼 필요가 없겠다. 게임이 고일 대로 고여서 귀여운 뉴비들이 죽어라 노력해도 그들의 딸깍으로 목숨을 연명하지 못할 것이다. 캐릭터 레벨을 고정시키거나 특정 캐릭터를 금지시켜서 어느 정도 격차를 줄여볼 수 있겠지만 줄일 수만 있을 뿐 유저 간의 스펙 격차를 해결할 수는 없다. 여담으로 현재는 서비스 종료한 냥코 PC판이 있었는데 이 PC판에서는 경쟁 컨텐츠인 PVP가 있었지만 별로 오래가지 못했다. 뭐 그렇다고 포노스를 까는 이게 아마 가장 큰 이유일 것이라 생각한다. 지금 당장 유튜브에 냥코핵만 쳐도 수많은 영상들을 확인할 수 있다. 핵을 쓰면 당연히 밸런스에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고 유리 보안인 냥코에 PVP를 추가할 수 없다. 만약 포노스가 핵들을 다 때려잡고 밸런스까지 맞춰서 PVP를 추가한다 해도 PVP가 추가된 냥코에 지금보다 더 다양한 핵들이 나올 것이 분명하다. 거의 모든 게임에 핵이 존재하기 때문에 유저들이 어느 정도 감당해야 하는 부분도 있지만 이 핵을 못 잡으면 게임이 망할 수 있기 때문에 PVP라는 컨텐츠가 양날의 검이 될 수 있다. 뭐 그렇다고 핵을 못 잡는 포노스를 까는 이렇게 냥코에 PVP가 추가 안되는 이유를 알아보았는데요. 이 영상은 뇌피셜로 돈에 미친 포노스가 꿀잼 컨텐츠인 PVP를 왜 추가를 안 할까라는 생각으로 제작된 영상입니다. 이렇게 알아보니 PVP가 냥코의 수명을 갉아먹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. 개인적으로 저희 생각은 랭크전 같은 PVP 말고 친선전 같은 PVP를 추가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
이 영상의 반응이 좋으면 PVP 컨텐츠의 장점에 대한 영상을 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구독 좀 눌러주세요. 그럼 더 퀄리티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